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유튜브로 이제 매일 집중으로 강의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우선 나간 건 G포인트라고 해서 리뷰 테스트로 배웠던 부분들에 있어서 키포인트를 잡아 여러분들이 꼭 외워야 되는 문법 사항들을 정리를 하고 최소한의 우리 박스 안에 있는 단어들, 그 다음에 이 포인트가 뭔지는 암기를 하셔서 밑에 기출로 문제까지 정리를 해봐서 쏙쏙 머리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daily로 체크를 해드릴 겁니다. 자, 우선 동사 문형이고요. 감각동사, 형용사, 이형식 기억하시죠? 그래서 이 단어들은 다 외워야 돼요. look, 뭐뭐처럼 보이다. sound, 뭐뭐처럼 들리다. smell, 뭐뭐한 냄새가 나다. seem, 뭐뭐인 것 같다. feel, 뭐뭐한 느낌이다. appear, 뭐뭐인 것 같아. 뭐뭐한 맛이 나다. 얘네들은요, 그 다음 날에 여러분들한테 암기, 그러니까 이제 암기를 하시는 거고, 얘네들을 이렇게 지워서 옆에다가 쓸 수 있게끔 시험을 볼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대비를 계속해서 암기를 했는지 안 했는지에 대한 거를 여러분들한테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암기예요. 이 박스 안에 있는 것은. 자, 그러면 얘네들은 뭐였냐면 이형식 동사였잖아요. 그러니까 이형식 동사였고 보어로 이형식 동사는 보어로 명사, 형용사를 데리고 온다. 보어로 명사, 형용사를 취한다. 그렇죠? 그래서 명사, 형용사를 확인하셔야 되는데 이런 감각동사 같은 애들은 뒤에 주로 다 형용사라고 했어요. 그래서 형광펜을 치셔야 될 거는 happy. 그 다음 taste가 보이니까 bitter는 쓰다. 그치? 형용사, 형용사. 이런 부사 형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부사 형태는 안 된다. 그치? 그래서 기출문제 한번 여러분들 이제 풀어봤을 건데 우선 풀고 접근을 하셔야 돼. 자, 다음 문장에서 밑줄 친 부분이 어법상 어색하면 바르게 고치래. 자, looks 이형식 보는 순간 자, lovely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어요. 뭐였냐면 love라는 명사에 ly가 붙으면 이거는 equal 뭐가 된다고 그랬지? 그렇지. 품사가 이렇게 안 나오니 형용사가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lovely는 보이기는 부사처럼 보이지만 형용사다. 그치? lovely. 그래서 사랑스러운 이거는 맞는 문장이었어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갈게요. smells가 보이죠? 2형식 동사고 얘가 이제 틀린 거죠. 얘를 어떻게 고쳐야 되냐면 bad로 고치셔야 됩니다. 형용사로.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봤을 때 sounds 이제 보일 거야. 그러면 strangely가 아니라 strange, 낯선이라는 것으로 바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얘네들 다 외우셔야겠죠? 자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타동사. 그러니까 얘네들은 뭐를 동행, 동반하다, 연설하다, 접근하다, 참석하다, 주의를 기울이다. 얘는 자동사 전치사였어요. 암기해 주시라고 얘기했었고, 그 다음에 하나 추가적으로 더 보자면 우리가 attend on 얘는 뭐였냐면 그렇죠. 시중 들다. 얘는 집중하다, attend to는 집중하다, attend on은 시중들다 기억하시고요. 토론하다, 결혼하다, 언급하다, 뭐뭐에 도착하다, 뭐뭐와 닮다. 얘네들은 여러분 어떠냐면 이런 전치사가 올 수 없었어요. 절대 안 돼요. 완전 타동사입니다. 그렇죠. 완전 타동사. 완전 타동사. 이런 거에 다 X를 치셨어야 됐어. 사건을 언급하다. 해변에 도달하다. 문법 정리가 안 된 친구들은 이거라도 그냥 외우시는 거야. 이거라도 외워도 이제 정리가 될 거야. 자, 우리가 해보자. 어드레스 보는 순간 어쨌든 모든 문법은 동사에 집중하세요. 얘를 삭제. 자, approached 접근하다 보는 순간 to 전치사 삭제. 자, I want to discuss 보는 순간 누구? about 삭제. 되겠어요? 오케이. 이런 형태고. 자, 그 다음 사형식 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타동사는 뭐냐면 얘네들은 여러분 다 외워야 돼. 몇 형식 동사냐면 절대적인 삼형식, 즉 목적어가 하나 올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문제로 어떻게 나오냐면 자, 볼게. explain이 설명하다야. 얘들아 기억해야 돼. 삼형식 목적어 몇 개? 근데 여기 몇 개 왔어? me라는 사람 하나. 그 다음에 the meaning이라는 목적어가 또 명사가 두 개 온 거고 얘는 여러분 of the sentence라는 것은 전명구 같은 거 묶어봐. 그럼 날려버리면 목적어가 두 개란 얘기야. 틀려. explain은 목적어가 몇 개? 쟤는 목적어가 한 개인 몇 형식? 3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그럼 이거 어떻게 고쳐주냐면 여기다 여러분들 to 전치사 to를 넣어주면 이것도 뭐가 되는 거냐면 전명구가 되는 거지. 전명구 이렇게. 그럼 목적어가 몇 개 남는 거야? 그렇지. the meaning이라고 해서 한 개가 남는 거죠.
됐어요? 예, 이렇게 고쳐주는 거고 얘도 볼게. explain 보는 순간 몇 형식? 3형식. 그러면 to us는 전명구. 그렇죠? 전명구. 그 다음에 how 어쩌고 절은 이거 명사절이에요. 그러니까 목적어가 됩니다. 목적어 한 개 이뻐요. 얘는 옳은 문장이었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키포인트 4번은요. 별표 하나 칠게. 자동사, 타동사와 구별을 요하는 동사래. 이거 다 외워야 돼. 이거 시험 박스 안에 있는 애들은 다 무조건 시험이에요. 그러면 lie는 자동사로 눕다, 놓여있다. lie, lay, lain. Rise는 오르다, rose, risen. Sit은 sat, sat, 앉다. Fell, fall, fell, fallen 떨어지다. 이거는 우리 소방에서도 굉장히 잘 나오는 형태들이니까 암기하시고 그 다음에 lie의 과거형이 lay가 여기서 lay라는 뭐뭇을 눕히다라는 타동사랑 똑같으니까 얘를 비교하는 문제들이 많이 나와. Raise는 들어 올리다 타동사야. Sit는 앉히다. seated, seated. Fell, fell, felt 누구를 넘어뜨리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볼게. 자, 한번 문제 풀어보자. 수잔은 likes 좋아합니다. 뭐를 좋아하냐면 어쨌든 여기 이제 부사가 오고요. For a short nap이라고 해서 전명구 오고 부사 덩어리가 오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자동사 형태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자, to lie라는 형태가 정답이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their eggs만 보더라도 목적어가 뜨잖아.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것은 무언가를 놓다라는 뜻일 거예요. 이거는 lay 이런 식으로 자동사야 타동사야를 가지고 문제를 이제 푸는 거고요. 걔를 알 수 있는 건 뒤에 명사가 있냐 없냐의 형태대로 문장을 풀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죠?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장에서 밑줄 친 부분이 어법상 어색하면 바르게 고쳐 쓰세요 라는 형태입니다. 자, 여기서도 여러분들 이제 보아하면 한번 다시 한번 보실래요? 보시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그 fell이라는 형태들을 가지고서는 정리를 해본다고 생각하고 다시 한번 보시죠. 30초 드릴게요. 그치? 밑줄 친 부분은 어디냐면 이 부분이야. 그렇지? 그러면 여러분들 뭐냐면 많은 이게 more than이면 거의 150명 이상의 사람들이요. 병에 걸렸던 얘기고 대부분 홍콩과 베트남 over the past 3 weeks라고 했으니까 지난 3주에 걸쳐서. 그쵸? 그런데 여러분들 뭐냐면 병이 나다라는 게 뭐냐면 병나다 Fall ill이라는 표현이에요. Fall ill이 병나다. 이 표현은 여러분 이제 소방에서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물어보기 때문에 아예 암기를 좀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여러분 뭐냐면 병이 났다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have pp의 형태가 돼야 되겠지. 그래서 have 얘는 그냥 fallen 이라고 바꿔주세요 라는 표현이에요. 오케이. 이제 이 정도 정리를 해 주시고요. 네. 지금 이제 자동사, 타동사까지 해가지고 총 G포인트 4까지 해서 정리를 좀 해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고, 다음에는 또 5형식까지 쭉 필요한 부분들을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시제까지 연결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문법은 중요한 포인트를, 그러니까 99개 포인트로 정리를 해줘서 아예 암기를 시킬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강의가 들어갔고요. 지금 이제 우리가 들어가는 것들은 뭐냐면 구문 강의가 하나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같이 mix가 되면서 아마도 여러분들이 암기가 쭉 되는 상황들이 벌어질 거니까 화이팅 하시고 2달 안에 반드시 우리가 고득점을 낼 수 있게끔 이서윤 집중관리반 1기 화이팅 하기를 바랍니다.